차가 아직도 밀리네요. 지금 여덟 시 정도 되는데 저 우리 이제 목동에서 천안 마론 유대까지는 한 두 시간 한 십 분 정도 소요된다 이렇게 나오네요. 지금 양재 들어가는 길인데 차가 좀 밀리고 있어요. 오늘은 천안 마론뉴데이 또 아는 지인분이 부동산이나 주식 재테크 운동 겸 유튜브 촬영 겸 가는 길입니다. 여기 이제 그 천안 마론뉴데이 가기 전에 한 일 킬로미터 남겨놓고 바로 여기가 닭백숙, 오리백숙, 능이버섯 유명한 한장집에 왔어요. 그 티오프 시간이 좀 늦어져 가지고 이제 이동하는 중에 한 이십 분 정도 걸리네요. 예, 그리고 지금 첫홀부터 돌려고 합니다. 첫홀은 일단 내리막길 타고, 어, 첫홀 돌고 오늘도 점수에 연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명랑골프가 돼보겠습니다. 네, 지금 첫홀 파포고, 예, 한번 제가 슬라이스 다니.
Good shot! 오, good shot!
예, 첫홀은 공이 똑바로 안 죽고 갔네요. 첫홀인데, 예, 첫홀에서 공이 똑바로 갔고, 어, 어, 라운딩 할 때, 필드 올 때 우리가 항상 두려워하는 것이 첫홀이죠. 몸이 아무래도 안 풀리고, 그래서 공이 또 오른쪽으로 가기도 하고 또 왼쪽으로 훅 방향으로 빠지기도 하고 그렇죠. 그래서 일단 오늘은 첫홀 잘 들어갔다. 레디티로 이동 중이에요. 사원 구독자님 인사하시죠.
네, 청기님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네. 자, 이분은 이제 미국에서도 자제분들이 다 있고 또 영주권이 있는데 시민권을 받아야 되는데 시민권 포기하고 한국에 살면서 또 오늘은 또 같이 온 동반자분들이 다 주식이나 부동산 나름대로 또 사업적으로 성공하셨고 이분들하고 제가 또 주식이나 사업, 또 부동산 경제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라운딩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라운딩 하십시오. 명랑골프 화이팅!
네, 화이팅!
예, 자, 세컨 샷이고요. 첫 홀에 어, 백 미터 남았다고 그래요. 핀까지 거리가. 페어웨이 중간에 딱 잘 왔죠, 제 공이. 자, 이번 홀은 에임이 잘해가지고 two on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 미터 그런데 또 two, two on 못하고 빵카에 들어갔어요. 아, 또 왼쪽으로 당겨지네. 왼손 힘이 강해서 올라 훅으로 들어갔어. 빵카 들어갔어요. 어, 세 번째 샷이에요. 홀까지 거리가 한 이십 미터 정도 되어 있고 빵카 들어갔어요. 자, 파포의 네 번째 샷인데.
나이스.
아이고, 좋다. 아, 바보야. 와, 첫 홀에 드라이브를 잘 쳤는데, 어, 세컨 샷이 빵카 들어가는 바람에 첫 홀에 트리플에 트리플. 공 점수를 명확하게 해가지고 객관적으로 할 수 있고 그렇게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두 번째 홀이고요. 파포고 제일 어려운, 가장 어려운 홀.
자, 두 번째 홀 잘 갔고요. 똑바로 공이 갔네요. 이번에 오늘은 드라이버가 잘 맞네요. 세컨 샷이 에이밍만 잘 내면 버디나 보기를 노리, 파를 노릴 수 있는데 첫 번째 홀이 아쉽지만 빨리 멘탈 잡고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이번 홀 세컨 샷이고 백삼십 미터 남겨놨습니다. On 못했어요. On 못하고 엣지에 걸렸네요. 맞아요. 시니어 골프는 무리 안 하고 투자, 그 투자도 그렇지만 시니어 투자, 시니어 골프는 무리 안 하게. 자, 서드 샷이고요. on까지는 아니고 apron 저 공 뒤에 우측에 공 뒤에 저 보이네요. 어, 서드 샷을 때리면 일단은 버디 샷인데 버디는 힘들고 파나 보기가 목표네요. 자, 두 번째 홀 서드 샷이에요. 자, 파퍼시에 두 번째 홀이고, 아, 두 번째 홀 핸디캡 일 번인데 더블로 마감됐습니다. 이번 홀의 실패는 드라이버 잘해서 세컨 샷 그나마 잘했는데 퍼팅이 약해서 쓰리 퍼트 했죠. 그래서 더블로 마감됐어요. 주식이나 부동산 이야기하면서 골프하니까 또 촬영하기 힘드네요. 자, 첫 홀은 트리플, 두 번째 더블. 어, 첫 출발 안 좋지만 열심히 했어. 자, 세 번째 홀이고 파파이브 롱홀입니다. 좌측 오비 우측 해저드, 오른쪽으로 슬라이스 나는 낫겠다. 벌타 적게 받으려면은.
Good shot!
어, 세 번째 홀 드레 공 하나 잃어버렸어요. 좌측 훅이 나가지고 오비 났어, 오비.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 골프에서 공도 잃어버리고. 어, 세 번째 홀이고요. 어, 두 번째 샷인데 벌타 두 개 받고. 와, 엉망이다. 미스샷. 따상. 예, 제대로 날렸습니다. 따상이라네요. 서울 나이스 샷.
삼 퍼센트 올랐어, 삼 퍼센트.
예.
삼 퍼센트 올랐대.
<laughs> 삼
아니, 세상에 어떤 분은 따삭이고 나는 삼 퍼센트야?
공한테 먼저 들이대면 안 되네, 주식.
공한테 들이대면 안 돼요.
예. 들이대면.
주식도 들이대면 안 돼요. 아, 잘 치시네.
올렸어요. 구 번 쳐가지고. 아, 이번에 오비 만났으면 파인데. 오비 나서 더블이 못. 아, 오비 나서 트리플이에요, 트리플. 보실 때 똑같아요.
어, 골프 칠 때도 똑같아.
어. 어. <laughs> 예.
저거 조금만 더 쳤으면 들어갔을 텐데. 저거 내 어저께 안 팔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어, 어. 네 번째 홀, 양쪽 다 오비.
Good shot!
예, 네 번째 샷 드라이버 좋았어요. 마음에 든다. 세컨 샷이고요. 백사십 미터 남았습니다. Apron은 떨어진 것 같네. 완전한 on 아니고 그래도 거의 on 근처, 그린 근처 올렸습니다. 그 필드 십일곱 번째 오니까 약간 적응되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슬라이스가 한 번도 안 났네요. 오비만 한 번 났고 훅으로 당겨져 가지고. 어, 세 번째 샷이고요. 제 공이 이제 핀 좌측에 있죠.
아, 잘하면 파할 수 있다. 오늘은 처음으로 파했죠. 물론 라운드에서 버디 해봤지만 여기 가서 첫 파 나왔네요. 어, 네 번째 홀은 파로 마감됐고요. 어, 스크린에서는 이걸 세 번째 봤고요. 필드에서는 버디 한번 해봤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 와서 천안에 와서 어, 첫 파 나왔고, 여기 다섯 번째 홀이고요. 파쓰리고 백육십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어, 남자분들 이거 니어 붙이는 대회 하기 좋겠네, 그죠? 백육십 미터니까. 하, 죽었어요. 슬라이스 났. 어, 벌타 받고 해저드 피해서 칩니다. 아이고야. 파쓰리에 양파다, 양파. 캐디님 양파했습니다. 아, 오늘 드라이버 슬라이스가 안 나네요. 망치 타법이 통했던 것 같아요. 어, 육 번 홀인데 여섯 번째 홀 롱홀이고 짧은 파파이브예요. 오늘 잘 맞은 것 같아요. 어, 백사십 미터 오르막에 대한 육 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샷이에요. Three on 못했어요. 아, 파파이브에 three on 해야 되는데, 그죠? 이십일 미터 퍼팅이에요. 네 번째 on 했고요. 짧은 파파이브에서는 더블 했습니다. 오늘 분위기가 백 타고 깨기 힘들겠네요. 자, 여기 일곱 번째 홀이고 파포예요. 예, 공이 똑바로 잘 갔어요. 오늘은 드라이버가 잘 나오고 있네요. 아, 뒷땅 났어. 오늘 뭐했어요? 백사십오 미터 뒷땅 나가지고 이 앞에 엣지 밑에 걸려있네요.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그래 되겠어요. 어, 여덟 번째 홀이고요. 파쓰리 백칠십 미터예요. 핸디캡 이 번. 예, 여덟 번째 홀이고요. 어, 파쓰리인데 백칠십 미터인데 일단은 붙이지는 못했지만 그린은 올렸네요. 그린 올렸으니까 버디 퍼트인데 파가 목표겠습니다. 붙여가지고 파라도 해야죠. 버디 퍼트고요. 거리가 십구 미터 오르막 이십오 미터 봐야겠어요. 아, 더블이다, 더블. 쓰리 빠따. 힘들다. 전반은 마지막 아홉 번째 홀이에요. 파포고 오른쪽 해저드고 왼쪽 오비입니다. 그 삼 번 라운딩 할 때라 점수에 연연하지 않고 오늘 내가 원하는 샷 했나 안 했나 그게 주안을 두네, 그죠?
네, 스코어에 연연하지 않고 그날에 공의 구질이 정말 좋은, 자기가 최선을 다해서 좋은 폼으로 쳤나 안 쳤나 그런 걸 한 날은 기분이 좋은데 아무리 잘 쳐도 그날 폼이 안 좋으면, 정석인 폼이 안 좋으면 별로라고 생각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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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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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예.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야, two on 했고요. 완전, 완전 버디 찬스다. 어, 이거 내 까이다. 이거다, 이거. 아, 버디 찬스 아니네. 공이 컸네. 아, 놀랬다. 이거네.
예, 전반을 마지막 보기로 마감했습니다. 전반은 오십사 개면은 전반 똑같이 하면 백여덟 개 나온다, 그죠?